중앙에서 약간 상단을 쳐야지 공이 찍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그럼 어디에 맞겠어요? 이런 식으로 치면 어디에 맞겠습니까? 여기에 맞겠지, 여기에. 요 하단부에. 그냥 제끼면 됩니다. 숙여서 제끼면은 알아서 거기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볼이 찍힌다 라고 보시면 돼요. 안축차기의 그 타이밍과 이 발등차기의 타이밍이 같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당연히 일로 빼야 되기 때문에 우리 삼 강에서 했던 앞을 보는 자세가 나와야 될 것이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약간 공을 좌측보다는 살짝 중앙에서 우측으로 놓는 게 좋아요. 자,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이거는 상체가 엄청 돌아가는 타법이다. 원래는 상체를 잡으면서 차야 되는데 그런 건 아니에요. 상체가 막 돌면서 차기 때문에 공을 왼쪽에다 두면은 백 퍼센트 네트에 걸리던지 네트를 넘기지 못합니다. 아시겠죠? 헌데 중앙에 뒀을 때는 뭐 넘길 때 있고 안 넘길 때 있고 반반이에요. 그런데 약간 중앙에서 우측에 뒀더니 거진다 넘어가더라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좌측에, 좌측으로 뒀을 때 하나 안 넘어갑니다. 볼을 중앙으로 뒀을 때 아주 잘 들어가죠. 그런데 왜 중앙보다 우측에 두고 차라고 하냐면 항상 볼이 이렇게 오진 않아요. 항상 이렇게 오진 않아. 약간 떨어질 경우가 있어요. 초보분들은 약간 떨어질 경우를 생각해서 연습하는 게 승리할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각이 안정적으로 바뀌었죠? 깊은 각은 나지 않지만 다시 한번, 보통 조금 떨어진 공이 많이 오기 때문에 이런 걸 잘 처리해야 승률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중앙으로도 찰 수 있고 붙으면 자동으로 각을 낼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원리를 가져가야 실수가 많이 없이 승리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다 좌측에서 이 깊은 각 내려고 하시다가 실수 많이 하시죠? 그거 아니에요. 이게 정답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럼 타이밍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기존에 있는 안축차기 타이밍과 이게 동일한지 얼굴에서 한번 제껴볼게요. 쿵! 얼굴 제껴 갑니다. 두, 얼굴! 오! 얼추 비슷한 것 같아요. 얼추. 다시 한번. 아, 이게 왔다리 갔다리 하네요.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공의 높이에 따라 달라. 그러니까 공이, 공이 땅 뜨고 나서 요 정도 내, 제 얼굴에 뜨면은 제껴도 돼. 근데 지금 자꾸 나가는 게 뭐 때문에 그러냐? 땅! 어, 좀 더 높아. 요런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초보분들이 여기에서 실수 많이 하거든요. 어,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볼이 떴을 때를 판단해서 요 정도면 제끼면 되는데 좀 더 높다 하면은 그냥 한 박자 쉬고 가면 됩니다. 한 박자 쉬고. 자, 또, 좀 높죠? 땅, 땅, 높아. 그러면은 땅, 땅, 한 박자 쉬고 땅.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갑니다. 높은 볼 한 박자 쉬고, 쉬고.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이렇게 높지 않을 때는 그냥 땅, 땅, 제껴. 높지 않을 때는 땅, 땅, 얼굴, 제껴. 이렇게 되는 거고, 조금 높이 떴다면은 땅, 땅, 한 박자 쉬고, 쉬고. 와, 이거네, 이거. 그죠? 요만큼 높이 차인데 볼이 찍히던지 아니면 날아가든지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A킥을 차려고 하는데 좀 높다 그러면 한 박자 쉬고 빵! 그냥. 근데 찼는데 보니까 뭐 잔디 상태도 그렇고 토스가 뭐 그렇게 높이 뛰어는 토스가 아니야 하면은 올라왔을 때 머리 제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판단을 하셔야 돼요, 본인이. 이 판단법까지는 제가 알려드릴 수 없어요. 음. 오시면은 제가 훈련을 시켜드려서 그거를 익숙해지게끔 만들겠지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오시지 못하기 때문에 요거는 혼자서 높이 던져서 차보고 또는 낮게 던져서 차보고 하면서 내 타이밍을 가져가면은 아주 멋진 A킥을 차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지금 사 강까지 열심히 달려왔는데 일 강, 이 강, 삼 강, 사 강 내용이 계속 연결이 되죠. 계속 연결이 됩니다. 결국에는 일 강 자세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 그 후에 일 강이 잡히면은 이 강, 삼 강, 사 강은 좀 쉽다는 거 라고 보시면 되겠고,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시면서 사 강까지 뭐 쉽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 전에 올려놓은 디테일한 영상, 발등 넘어차기, 안죽차기, 발코차기 뭐 많죠. 그 영상을 한번 분석을 해보시면 굉장히 수준이 높아질 거예요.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개발 탈출 프로젝트를 꼭 보시고 그 다음에 제 영상으로 넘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 강에서는 어떤 걸 다룰지는 아직까지는 제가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발코를 다룰지, 넘어차기를 다룰지, 띄어차기를 다룰지 고민 중인데 댓글로 알려주시면은 오 강을 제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친절한 홍관장 어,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체육관에서 레슨하는 그런 영상이 있어요. 음, 원포인트라든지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원포인트 원포인트 영상은 어, 족구티비를 검색하시면은 저희 송관장님 채널이거든요. 음, 거기에 디테일한 부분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또 추가적으로 제가 체육관에서 어떻게 가르치는지 모습을 보시려면 어, 족구티비를 어, 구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